안녕하세요.
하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승민아, 뭐 어떻게
야,
그냥 이렇게 내려와서 앉을까요?
어, 들어 내려와.
운차! 아! 어, 죄송합니다.
와, 진짜 아프겠다.
어, 이거 좀 아프겠는데? 미안, 미안.
<laughs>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내가 또 뭐, 뭐 했어? 내가 뭐 했어?
괜찮아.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카메라.
저희는 연습을 하다가 라이브를 켰습니다.
후!
안녕하세요. 저 뭐였지?
<laughs> 머리가 더 뽀글뽀글해진 것 같아.
<laughs>
어, 감았어요, 안 감았어요?
남았죠.
<laughs>
아. 오, 연기 잘하는데?
역시 창극 배우.
저 파마 풀렸냐고요? 전 파마를 한 적이 없는데. 규형님 뮤지컬 못 봤어요. 인기 많아가지고.
인기가 너무 그렇게 엄청 잘한다고 소문이 자자한데.
예.
별로라던데?
<laughs>
별로라던데?
주연이라고 되게 과묵해졌다.
<laughs>
<laughs>
그쵸. 이미지 관리해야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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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너무 귀엽다, 근데. 이렇게. 약간 그 실험에 실패한 과학자 같아. 이게 뿔 같아, 이렇게. 띠용.
용.
곤방와.
<laughs> 곤바와, 아,
아, 말투,
있었어.
곤방와 있었어.
말투 너무 웃겼어.
건방와.
고마워.
고마워.
금방 와.
너 에반 그 자체래.
오.
규형 에반 그 자체. 규에반이 제 생일에 해서 너무너무 기뻐요.
어, 생일
오.
가와이.
축하드렸습니다. 에반 얘기 그만하세요.
규형이 머리에 손가락 잘릴
규형이 머리에 손가락.
손가락 찔릴 것 같아요.
것 같아요.
건방와, 금방와.
네.
아, 저 금방와 적혀 있어가지고.
아, 죄송해요.
곤방와.
죄송합니다.
<laughs> 어우, 제 드립 아니에요?
승민이 드립인 줄 알고.
몇 시지? 지금 여덟 시 반. 저녁 맛있게 드셨습니까?
맛있게 드셨습니까? 오, 이거 계속 들어온다.
스카에서,
가꼬이!
칵,
스카에서 들으면 안 되죠.
가꼬이.
스카가 뭐야?
멋있어요.
스터디 카페.
스터디, 스터디 카페일걸.
오. 독서실이네요?
그쵸?
아, 그쵸. 그러니까 지금 이제
공부하는 곳.
독서실이 이름이 영어로
그쵸?
농땡이를, 농땡이를,
바뀐 거야?
농땡이를 치는 거지.
농땡이를
근데
뭐가, 뭐가 달라?
피우는.
이제 그, 그냥 그건 거야.
혼나야겠네.
일 인, 아니, 그런 게 보다는 그냥 일 인, 그냥 독서실 같은 느낌일 것
커피도 먹을 수 있고?
아니, 아니야.
같아. 아니요?
스터디 카페면, 그러니까 이게 좀 쭉 이렇게 큰, 큰 테이블에 이렇게
응. 응, 응.
어,
진짜 그냥 자기 공간이 딱 있는 그런.
그거 아니야?
나눠져가지고,
그게
옛날 열,
나눠져가지고.
독서실 아니야?
옛날 도서관 열람실 같은 거 아니야?
그쵸?
근데 독서실은
아.
그런, 어,
아예 방에 들어가서 그 완전 커튼까지 치고 막 하는 그,
어, 어.
어, 그치, 그치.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조금 더 열려있다?
음.
근데 열람실 같은 느낌일 것 같긴 한데.
카레?
가꼬이는 멋있다라는 뜻인가요?
응, 갖고 이
랩실에서 듣는, 랩실은 좀 인정하겠습니다.
랩실은 대학원실이죠.
예, 네, 랩.
아이고, 어, 화이팅.
대학원?
돌기등이다.
대학원생? 항상 화이팅 하십시오.
어, 예.
그러니까요.
건강하시고.
건강하시고.
대학원생 항상 화이팅. 고삼인데 라방.
고삼인데 라방 봐도 될까요?
왜 안 돼요?
그럼요. 왜 안 돼?
저희 뭐 십구, 십구 세예요?
안 될 이유가 뭐가 있어.
그니까.
<laughs>
근데 그걸 질문한 이유는 본인이 찔러서 그린 거죠?
<laughs> 아, 좀 이렇게 자극적인 말을 해줘야 되나요?
아, 고삼, 예, 아, 수능 봐야 되니까.
아니면은.
아니요, 공부하세요.
좀 뭐하는 짓이세요?
<laughs>
그러죠, 그럼.
그죠, 그럼.
<laughs>
진호 가.
네, 네.
오! 대금 연습하면서 듣고 있대.
근데 내년에도, 내년에도 크레즐 무대 잘 보려면은 올해 공부 잘 하셔야 될 텐데.
오.
오, 서울대라고 지금.
본,
너 지금 서울대라고 그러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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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건 아니고.
와, 이거,
<laughs>
아니, 그, 그건 아니고, 예.
아, 진짜
와,
와.
하하.
어이없다.
좋겠다. 우리, 어,
형 내 후배잖아.
참.
<laughs>
선배님이라고 해, 이제부터.
직속은 아니잖아요.
직속이라도 우리는 같이 의열중앙 아닌가요? 이제부터 선배님이라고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선배님.
저는 사이버대학교요. 제 선배님들은 누군지 몰라요.
<laughs>
네, 어, 내 쌍에 계시기
근데 엄청 많을 것 같아.
많, 많,
겁나
때문에.
많을 거예요.
<laughs> 내 쌍에 있대.
많지, 겁나 많지.
많을 거예요, 많을 거예요.
<laughs> 내 쌍에 있어.
네, 누군지 모릅니다. 선배님들 <laughs> 항상 화이팅 하시고.
진호님 곱슬머리 당분간 유지하신다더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요새 꽂혀서 이제 스타일링을 그렇게 하는 거지. 그, 그 머리예요. 손님, 저건 고데기예요. 그 머리.
아, 그, 아.
필터. 근데 우리 좀 필터 좀 심한 것 같아.
어, 조금,
예쁘게 나오잖아.
아니, 무슨 루즈 바른 것처럼 되어 있어.
응.
그러니까, 오.
우, 우.
아, 어, 이건 좀.
아,
그래, 싫어?
아니, 선배님 죄송합니다.
<laughs> 어머, 야자하고 있다고요?
야자?
헉, 아직도 야자
아, 야자할 시간이구나.
아직 야자가
아직,
하는구나.
있어?
아, 어머, 어머, 야.
어, 나 야, 나, 어, 나
구시대적 산물이 아니었어?
그, 그러니까, 야자,
야자 너무 싫어.
그럼 아홉 시까지 야자하고 열한 시까지 심화까지 있었는데, 우리는.
어,
너 해봤어?
어, 열한 시까지.
진짜?
우와, 우와.
어.
아, 강제였어?
아니, 열한 시까지 하는 건 선택.
아홉 시까지는 강제?
어, 아, 그럼 아홉 시까지가 완전 그거고.
음, 음, 아홉 시까지가.
어, 진짜? 우리 학교는 없었는데.
저희 학교도 없었어요.
강제가 아니었어.
난 인문계. 어, 근데 상관없. 그래? 우린 이 회여가지고 그런가?
음, 저는 예고였어서 가지고, 아직 예고는 없거든요.
음.
필터 해도 안 해도 멋있어요.
아, 엠디 봤어요?
어!
후드티 너무
맞아!
나 후드티
예쁘던데?
너무
갖고 싶어.
맞아, 맞아, 맞아!
예쁘던데?
어.
어, 나 후드티 갖고 싶어.
음.
저 회사분들 보고 계신다면 저희 하나씩만 빼주세요.
<laughs>
<laughs> 아, 너무 예쁘던데?
어,
그냥 그거 할 수 있어. 그 일코.
아, 맞아. 그거 입고,
뭔지 알아, 일코?
리코가 뭐야?
일반인 코스프레.
일, 일, 음.
아.
그거 입고 그냥, 옷 다녀도 될 것 같더라고요, 진짜.
수인아, 이거 보이면 규형이 볼 만져줘. 대리 만족? 네, 알겠어요. 말랑말랑.
아, 뭐야!
뭐야?
카, 카코이.
아, 후드 집업이었구나. 아무튼 예쁘더라고요.
아, 후드 집업이구나.
넷다 연기 가능한 팀? 아, 승민이는 좀.
저는 이제 좀 과장.
<laughs>
과장되긴 한데, 저는 좀 과장이긴 한데.
오페라 연기.
손을 좀 많이 써요, 저는.
명월이 만공사라니!
<laughs>
명월이 만공사라니.
까발리니, 까발, 까발리니, 까발리니. 까발리니, 까발리니.
까발리니, 까발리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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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것도 뽑고 저것도 뽑고.
제가, 제가 진짜 예선을 못 봐요, 그래서. 아직도 예, 너무 과장돼가지고.
그래, 그래.
아, 뒷판에 이름이 있었구나.
아, 뒷, 아, 맞아. 뒷반 작, 작게 이렇게 있지 않아요? 네 개?
아, 누가 물어보면 크레이지 잘못 썼나 보지. 그냥 이렇게 해.
음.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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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나, 규형아, 이거 보면 승민이 머리 쓰다듬어줘 했는데, 봤는데 안 할래요.
감사합니다. 예.
다들 대, 아, 아, 이렇게 떠드는 거 재밌네.
어, 같이 보고 떠드는 거 재밌어요.
음.
엠디,
콘서트 연습 중이었어.
호시데스.
리오 형은 표가 없어, 맞아.
아, 진짜?
음,
음.
너 핫하다.
참,
아니, 내가 핫한 게 아니라, 리어가 핫해.
<laughs> 아이, 너가 한몫
아, 그치, 사실.
리어가 핫해.
하는 거지.
규형아, 진호, 홍합?
홍합이 뭐야?
홍합이잖아.
홍합이요.
지금 머리가 홍합이야, 이렇게.
아, 요거.
아, 이게 홍합, 우와, 우와,
아, <laughs>
홍합머리야.
우와.
아, 저도 어디까지 길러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아, 나 무슨 말인지 몰랐어.
일단 기르고 있는데.
어, 저도 몰랐어요.
응.
아니, 형, 술,
이게 홍합이구나.
콘서트?
술 화장한 거 아니지?
<laughs> 아, 이거 필터 좀!
아니, 왜 이렇게 입, 내 입, 내 입술 왜 이렇게 빨갛게 나와?
자, 필터를 바꿔볼까요?
아니야, 아니야. 됐어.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걸로 유지해. 우리 얼굴인 마냥 해야지,
음.
맞아, 맞아, 맞아. 아, 아.
승민아.
지금 샵에 갔다 온 척 하자, 그러면.
응.
리어 첫공 보고 왔어. 진호 일본어 잘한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일본어, 스고이.
벤큐 시테마스. 대반스 보고 싶다는데요?
저도요.
저도요.
저희도 못 봐요.
그,
인기가 너무 많아요.
자리, 뒤, 뒤에 날짜에는 자리 많으니까 예매해주세요.
<laughs>
<laughs> 해줄 말이 없어. <laughs> 보고 싶어요 하면 보러 오세요.
아! 이런 거 물어봐도 되나? 본인 최애곡, 최애 넘버.
오, 오, 이거 좀 궁금하다.
아.
음.
음.
아, 근데 진짜, 아, 이건 최애가 없어. 아, 사실, 아, 진짜 다 좋아요.
아, 그래요?
너무 좋아요, 진짜 다.
오, 궁금하다,
궁금하다. 얼마나 좋길래.
그러니까
궁금하다.
난 그 노래.
음악은 For Forever.
내가 맨날 좋다고 하는 거 있잖아. 아, For Forever.
음,
All we see is sky for forever.
아, 누가 아직도 디어의 반 안 봤나? 저요. 저 안 봤어요, 아직.
저요, 저요.
저 못 봤어요.
저 여기 크레즐인데 디어 에반 핸슨 얘기하시는 분 강퇴하겠습니다. <laughs>
강태가 어딨어요?
강퇴 못해요.
슬래시 밴.
음, 음.
맞아. 아니, 천개의 파랑, 천개의 파랑은 어때?
네.
또 이렇게 연습 시작했는데 음악 어때요?
네. 음악 너무 좋아요.
진짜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궁금하다.
음, 궁금하다.
아직 이게 지금 초연이잖아요. 그래서 아직 뭐가 수정이 많이 될 것 같긴 한데 너무 좋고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음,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지금 진호는 수인이랑 같은 출퇴근러 중입니다, 지금.
근데 난 지금 극장 들어가서 어, 시간이 달라졌어.
그치.
네, 저는 이제 네, 저기로 가고 있죠.
그렇죠. 예술의 전당으로 가고 계시죠.
네, 네.
음.
진호 화면 안으로. 고삼인데 중간고사 때려치고 진호 뮤지컬 보러 가요. 아주 잘하는 짓이다.
<laughs> 좋았다, 좋았다.
왜? 고삼, 고삼이니까 더 봐야지.
아니,
그러니까 잘하는
아니, 중간, 그러니까,
그걸, 그걸 보면 공부가 하고 싶어질
짓이라고요.
그, 그런
거야.
그러니까
말투가 아니었어, 임규형 씨.
아주 잘하는 짓이에요.
때려치기보다는 하고 보러 가야죠.
그날 하루만 쉬는 거지 뭐.
잘 치고. 음. 잘, 잘 치고 보러 갈 수도 있는 거니까.
어떻게 맨날 해.
그래, 어떻게 맨날 공부만 해. 그럼 머리, 머리
맞아,
맞아. 근데 진짜
터져.
맞아.
그치, 우리 다 그랬잖아요.
음.
쉬는 것도 잘 쉬어야 고수야.
그럼.
음. 오른손으로 볼 찌르면 왼쪽으로 윙크 안 되는 거 알아요?
어, 진짜 옛날 수작이다.
맞아, 맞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그래서 이렇게만 하고 있었잖아.
어, 어, 하지마. 당하면 안 돼.
알았어.
<laughs> 그거 알지, 이거. 이렇게, 그 뭐지?
색다른 걸 가져와 보세요. 색다른 거.
다리, 다리 뒤로 이렇게 잡아오다가 하면은, 아, 그냥, 아?
아, 아, 뭔지, 뭔지, 뭔지 알아, 뭔지 알아.
<laughs>
컴포 찍을 때 재밌었던 에피소드 있었나요?
너무 추웠어요.
진짜 추웠어.
아!
아, 맞아, 맞아.
아, 저 나중에 나오겠지만 저 그날 그거였잖아요.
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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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노로바이러스.
어, 맞아.
맞아. 진짜. 아.
그 굴을 애매할 땐 드시지 마십시오.
진짜 아팠었어.
음.
네.
진짜 너무 힘들어했어.
진짜 응급 새벽
필터 사라졌다 다시 생기는 거 너무.
아, 이거 약간, 이
저 여섯 시까지 갔다가 응급실 갔었나?
맞아.
어둠을.
그치?
아, 근데 그때,
일곱 시, 아니, 일곱 시까지 갔는데 형이 거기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응급실 갔다가
갔었지. 응급실 갔다.
그때 표정이 진짜.
<laughs>
진짜 안쓰러웠어.
근데 그러면서도 프로라는 걸 느꼈지.
맞아. 진짜 대박이었어.
그리고 다음날 진짜 거짓말 친 거, 내가 꾀병 부린 것처럼 다 나은 거야.
음, 약이,
진짜 그 약이 좋았는지.
그래, 확실히 항생제랑 이런 거 잘 먹어야 돼.
그래서 진짜 오히려 더 짜증났어. 아니 이렇게 금방 나을 거면 왜 아파?
음. 나 그럴 때 있어. 맞아, 맞아. 짜증날 때 있어.
나는 그래서 가끔 그런 생각을 해.
맞다.
아, 알았어.
아, 야, 먼저 말해.
아니야, 네가 더 중요해.
내일 하이라이트 메들리 나온대요.
어, 진짜?
그게 뭐야?
앨범.
하라메.
아, 진짜?
하라메, 하라메, 하라메.
아,
오,
그래서,
하라며.
궁금하시죠?
아, 하라며.
하라메 하라메.
아, 하라메. 그래서 궁- 저희도 궁금해요. 어떻게 하라메가 나올지.
아!
그러게 우리 못 들어봤는데.
그러니까 전체 다 하이라이트인데 어디를 잘라서 보여 들려드릴지.
오, 자기 곡 있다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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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감, 자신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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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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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아니, 다섯 곡 다. 다섯, 다섯 곡 다.
승민이, 자신감.
다섯 곡 다. <laughs> 아니, 그걸 머리로.
자신감.
많이 들어주시고 구매해주시면 승민이한테 다 돈이 가.
<laughs>
돈이 가요, 돈이 가, 승민이한테 돈이 가요.
여러분 타이틀곡 많이 들어주세요.
<laughs> 승민이, 승민이의 건승을 위하여.
아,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가장 좋아하는 곡 뭔가요? 저 타이틀이 제일 좋아요.
그쵸.
어, 저, 어, 돌쇠다, 돌쇠.
이러면 이거는 이거는 마님 해야
아, 마님.
어.
마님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마님!
오.
승돌이. 승세.
오, 오, 이게 바로 채워지네.
작곡가 막. 오, 작곡, 아, 국악고 입시. 아, 어, 나 잘 안 보여. 국악고 입시생.
국악고 입시생인데 응원 한 번만 해주세요. 오.
화이팅!
얼쑤!
얼쑤 국악고
월,
잘한다!
들어가라.
얼쑤! <laughs> 제가 다 봤슈.
제가 다 봤슈.
제가 다 빠슈. 진호 왜 이렇게 잘생김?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잘생겼냐? 대답해드려야 될 것 같아.
어, 이거 최준인데?
잘 모르겠어요.
어, 어 예쁘다. 어,
아무튼 저희 이렇게 콘서트 준비하다가 중간에 좀 숨 좀 돌리고 팬분들의 얘기도 할 좀 잠깐 할 겸 잠깐 켰고 열심히 연습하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어, 예쁘다. 해주, 해주세요.
해주세요.
예.
네.
어, 머리 멋있는데.
해주세요.
오.
와, 승민아, 너 이번에 단콘 때 머리 이렇게 해라.
어, 이거 약간 최준. 오, 너무 좋은데?
어, 이 머리 같아.
음, 최준, 최준님.
이렇게. 응, 이런 식으로. 딱이야.
어, 예쁘다.
야, 너무 너무 심하다.
피로야 가라!
<laughs>
피로야 가라!
그게 뭐야? 아,
오.
어이구, 어이구. 최준, 최준, 최준.
아, 아.
다들 무도 짤?
무, 무도 짤?
일요일에 공연 보러 가요.
오.
무슨 공연을 보러 오시나요?
무슨 공연인가요?
우리 앨범에 있는 곡을 그날 처음으로 들을 수 있는 거네.
그치.
우리 콘서트 날, 그지?
그렇지. 응.
아, 그쵸.
우리도 어떻게 보면 무대에서 처음 부르는 거잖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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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스포 하고 싶다, 뭔가.
아, 그러니까 스포.
해버리자.
음,
으아!
아!
아,
우와!
아, <laughs>
<laughs>
에, 에.
아,
에, 지, 지금 이 순간!
뭐야?
뭐야, 그게?
지금 이 시간!
뭐 한 거야?
아, 죄송합니다. 예.
아.
<laughs> 지금 이 시간.
<laughs>
또 스포, 스포 해주세요.
스포요?
안 돼요.
어, 되게 다양해요.
하긴 근데 내일 하라메가 나오긴 하니까.
맞아. 내일 들으시는 걸로.
하라.
진호 트리트먼트 했어?
아니요, 안 했어요.
<laughs>
<laughs> 아니, 머리가 차분해.
안 감은 거 아닌가요?
저는 안 감으면 바로 기름이 지기 때문에
찰랑찰랑.
나도 엄청 더.
하루에 두 번 무조건 감아야 돼요.
나, 나도 무조건 감아야 돼.
음.
진호 피곤해요?
피곤해요?
<laughs>
오늘 일찍 일어났어요.
아, 내일 청주콘 티켓팅도 있대요.
어.
아,
어, 화이팅!
그, 화이팅! 저를 또 가까이서 볼 수 있는.
지인들도 많이 데려와 주세요.
크레즐 콘서트 가려고 다른 공연 취소했어요.
<gasps>
<gasps>
오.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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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다른 분한테는 죄송하지만. 음.
오, 공연 보라고 군포, 구- 부산, 목포, 덕친들 한데 뭉치기로 했어요.
덕친들?
덕지라는 친구들?
음,
아,
그쵸.
아,
덕후 친구들?
어, 덕친, 덕친.
단골 다 가요.
아무튼 저희는 또 이제 연습을 해야 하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고, 네, 다음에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모일 때 또 라이브 킬게요.
재밌다. 가끔 이렇게 오겠습니다.
네,
음, 또 자주
안녕.
안녕.
오겠습니다.
안녕.
안녕.